자, 친구들 지금부터 여기는 산호초 동산이에요 라는 책을 같이 읽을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여기는 산호초 동산이에요. 세계 자연동화. 어, 앞에 그림에 이 친구는 누굴까요? 누굴까요? 뭐라고요?
민호,
인어요?
민호, 민호.
누구요? 민호? 누구죠? 아, 니모요! 맞아요. 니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니모 같죠? 자, 한번 읽어보아요.
껌, 껌이에요. 읽어봐요, 껌.
여기는 산호초 동산이에요. 우와, 바닷속에 산호들과 어, 이 친구는 누구지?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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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동딩동 상어도 있고
상어, 거북이,
거북이도 있고
그 다음은
어, 여기 산호초 사이에 숨어있는 얘네들은 누굴까요?
민호!
니모!
니모!
니모들도 있네요.
여긴 꼭꼭 숨어있는 얘는 뭘까요?
어, 누구죠?
누구죠? 얘는?
아, 뱀장어인가요?
아니요, 이건
누굴까요? 전기뱀장어인가요?
동글뱅장어 봐요. 어, 얘 숨어있는 얘는 뭘까요?
어디요?
여기.
어? 그 친구도 바닷속 물고기 같은데요. 한번 우리 읽어보아요.
맞아요.
자, 여기는 산호초 동산이에요. 와, 산호초 동산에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있어요.
우리 아까 상어 이거 얘기했죠. 그리고 이 친구는 누굴까요?
가오리.
맞아요. 가오리도 있고
얘도 있어요. 보죠.
어머, 그 옆에 붙어있는 또 물고기도 있네요. 자, 다음 페이지. 와, 여기에도 누구야?
어, 이거.
어, 물고기가 숨어있네요. 누굴까요?
물고기가 숨어있는 거 잘 보면 이렇게 숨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자, 글씨도 읽어줄게요. 깊은 바닷속에는 온갖 색깔과 모양의 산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색깔의 산호들이 많네요. 이거는
배꼽.
빨간 컬러, 붉은색 산호. 아, 이거는 무슨 색 산호예요?
Purple,
아, 퍼플, 퍼플 보라색 산호. 이건 무슨 색 컬러일까요?
green, white green,
Green. 아, white green이에요? 약간 연두빛 산호. 그리고 어? 이 산호는?
sky blue, sky blue.
어, sky blue예요? 음, 엄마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초록색 산호 같은데요.
안 돼, 초록색 상어 아니거든.
산호요, 산호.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그 영어만 대충 하는 게 아니야.
와! 아까 숨어있던 물고기가 나왔어요. 이 친구들은 누굴까요? 와.
이빨이 진짜 뾰족해요.
헉, 진짜 이빨이 뾰족뾰족해요. 자, 깊은 바닷속에는 온갖 색깔과 모양의 산호를 먹는 돔이 있어요. 돔이군요. 자, 이 친구들은 돔이에요. 다음 페이지에는 누가 누가 나올까요?
방구.
방구가 나온다고요? 방구 아니고 나는 돔을 깨끗하게 해주는 놀래기가 있어요. 자, 돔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놀래기라는 물고기예요.
놀래기가 뭐야?
자, 놀래기는 이 친구들이 놀래기죠. 돔을 깨끗이 청소를 해주는 청소 물고기인가 봐요. 자, 글씨도 엄마가 읽어줄게요. 깊은 바닷속에는 온갖 색깔과 모양의 산호를 먹는 돔이 있고 돔을 깨끗하게 해주는 놀래기가 있어요. 아까 그 친구들이 놀래기라는 친구들이에요.
놀래기. 음, 이런 거?
자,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고 할 수 있죠. 다음 페이지. 어? 여기 친구, 이 친구도 숨어있네. 이 친구는 과연 어떤 친구일까요?
방구.
방구가 아니죠. 방구가 아니고,
얘 잘 숨을 수 있겠다. 이거 점이 보여서.
아, 점이 보여서 잘 숨을 수가 있겠군요. 자, 다음 읽어볼까요?
비행기가 나와. 오! 대박. 어, 얘, 얘, 얘 나왔잖아.
와, 과연, 오, 멋진 물고기인데요. 이 친구는 누굴지 한번 읽어볼게요. 글씨는 헉! 깊은 바닷속에는 온갖 색깔과 모양의 산호를 먹는 돔이 있고 돔을 깨끗하게 해주는 놀래기가 있고 놀래기가 돌보는 대구가 있어요. 대구. 대구라는 친구예요. 어머, 대구?
엄마가 생각하는 대구는 대구탕에 들어가는 그 대구일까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음.
대구포, 명절에 먹는 대구포 부침 있잖아요. 어, 아직 우리 친구는 잘 모르죠?
음. 음.
명절에 엄마가 계란이랑 밀가루랑 계란옷에 입혀갖고 밀가루를 묻힌 다음에 순서가 바뀌었네요.